서식 관련 설정을 하나의 메뉴에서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서식을 추가해 볼까요? 결재 관리를 클릭합니다. 서식 관리를 클릭합니다. 서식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기본 설정 탭에서는 문서 작성 시 기본으로 사용할 제목을 지정할 수 있으며 지정한 문서 제목을 사원이 수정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 탭 하단에서는 회사에서 사용할 결재 명칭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는 명칭 관리 메뉴에서 서식별 명칭 설정을 사용으로 설정한 경우에 노출됩니다. 서식별로 하단에 고정하여 노출할 내용도 기본 설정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서식 하단에 들어갈 안내 문구를 추가하거나 파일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작성이 완료되면 저장을 누른 후 상단의 단계 표시를 클릭하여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두 번째 서식 만들기 탭에서 서식 편집기를 클릭합니다. 웍스 결재에서 제공하는 서식은 마우스를 가져갔을 때 서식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표시되어 원하는 서식을 찾기 쉬워졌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만든 서식들은 검색 기능을 이용해 빠르게 원하는 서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서식 버튼을 클릭해 서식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추가할 component를 끌어와 추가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미리 보기를 클릭하여 해당 서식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식 저장을 클릭하면 서식 편집기 버튼 하단에 편집한 날짜와 시간, 작성자가 기록됩니다. 서식 만들기에서 Smart Editor component를 추가하고 component 이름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될 글양식 작성을 체크하면 지정한 명칭대로 스마트 에디터의 이름이 표시되며 문서 작성 시 기본으로 제공되는 기본 표시 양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결재선 탭에서는 설정하기 어려운 결재선을 on/off 스위치 방식으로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는 위부터 차례로 결재선 필수 여부를 지정하고 관리자가 결재선을 설정할지를 결정합니다. 기본 결재선 버튼을 활성화하면 아래에 기본 결재선 추가 항목이 노출되고 조건별 결재선 버튼을 활성화하면 아래에 대상자 선택칸이 노출됩니다. 번거롭게 매번 설정할 필요 없이 다른 서식에서 사용하던 결재선을 그대로 복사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결재선 예외 관리 메뉴에서 설정하던 전결이 결재선 설정 단계로 이동하여 서식별로 전결을 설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수신 공유 설정 탭에서 수신과 공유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수신 공유 시점은 문서 작성 시점 혹은 작성 완료된 후 수신 중 선택이 가능하고 서식별로 수신 대상과 공유 대상을 미리 설정할 수 있습니다. 수신 및 공유 대상자를 리스트로 제공하여 상세 정보를 더 많이 노출하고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관리자가 설정해둔 수신 및 공유 대상을 문서 진행 시 구성원이 변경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권한 설정 탭에서도 수신 공유 탭과 마찬가지로 사원, 부서, 그룹 중 해당하는 유형을 선택한 후 대상자를 선택하면 해당 사원의 부서와 회사 정보까지 더욱 상세한 정보를 리스트로 보여줍니다. 단계별 서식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결재 문서 리포트 관리 메뉴에서는 서식별로 어떤 리포트가 생성되었고 누가 조회할 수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리포트명을 클릭하여 간편하게 리포트를 수정할 수 있고 리포트 추가를 클릭하여 리포트명과 조회 권한을 설정하고 손쉽게 리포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리포트 권한 조회를 받은 사용자는 결재 문서 리포트 조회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